여러분, 저 지금 낙엽 쓸려고 나왔는데 누가 빵을 줘서 비둘기들이 신났어요.
여러분, 저 지금 쉬는 시간이어서 잠깐 나왔어요. 오늘 날씨 너무 좋지 않나요? 어서오세요. gs25입니다. 여러분, 저 지금 퇴근했고 오늘 오전에 샌드위치 사주시면서 아메리카노도 타주셨어요. 이제 남자친구 만나러 갑니다. 지금 신발이 찢어져가지고 오늘 신발 하나 새로 사야 할 것 같아요.
11만 9천 원이시고요. ABC마트 포인트 적립하세요.
아, 아니요. 여러분, 점장님이 어묵 사주셨어요. 맛있겠죠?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 지금 알바 끝나고 집에 왔고 이거 불닭 까르보랑 그리고 어제 먹고 남은 콘치즈랑 그리고 피자까지. <laughs> 이거 이제 데펴서 올게요.
여러분, 제가 지금 디저트 탑을 쌓았는데요. 이게 인스타 보다가 제빵 인턴이라고 요즘 제 피드에 계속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눈에 너무 띄어가지고 안 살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
이거는 초코 새싹 파운드고, 요거는 펌킨 쿠키, 이거는 그린 티 모카 크럼블, 그리고 요거는 뽀또콘 크럼블이고요. 개비바 파운드까지 총.
여러분, 지금 밥하다가 갑자기 생각나서 지금 빠르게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일단은 이거를 <laughs> 거의 한 3주? 3주 전에 받은 건데 이제서야 <laughs> 뜯어볼 시간이 생겨서 뜯어보게 됐어요. 이거 나무 숟가락도 있는 줄 몰랐거든요? 이것도 너무 귀엽네. 아, 진짜 너무 귀엽다. 여러분, 이것 봐요. 진짜 너무 귀엽죠? 이렇게 해서 시리얼도 먹고 우유도 따라서 그냥 이렇게 홀짝홀짝 디저트랑 먹고 그냥 너무 잘 쓸 것 같아요. 너무 귀여워요. 잘 쓸게. 고마워. 자, 다음은 요거. 너무 귀엽죠? 이거랑 이렇게. 이거는 제가 어제 남자친구랑 신발을 사야 돼가지고 천호 쪽에 있는 현대백화점을 갔어요. 근데 <laughs> 신발 사러 가기 전에 에스컬레이터 딱 올라가자마자 그 하리보 매장이라 해야 되나? 그냥 한쪽에 부스가 조그맣게 있었거든요. 근데 거기서 안 볼 수가 없잖아요. 하리보인데. 그래가지고 구경을 하다가 이렇게 두 개 구매했습니다. 가격도 진짜 꽤 저렴했거든요. 요거 너무 귀엽죠? 여기에 뭔가 우유나 물 아니면 그냥 음료수? 이런 거 넣어서 마셔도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사봤습니다. 이렇게 하리보 그 모양 곰젤리 같이 생긴 거고, 이게 노란색, 초록색, 주황색, 그리고 이거 빨간색 이렇게 있었어요. 근데 지금 빨간색으로 구매했습니다. 너무 귀엽죠?
여기다 우유 넣어서 마실 거예요. 아니면 회사 가서 물 넣어서 먹을까 생각 중이에요. 그리고 이거랑 다음은 요거. 짠! 이거는 혹시 디자인 나왔나? 요거는 이 디자인 말고도 로켓, 그 파란색 로켓 있잖아요. 그거 타는 거랑 그리고 그냥 하리보, 곰 젤리 그 모양 이렇게 쭈루룩 있으면서 영문 그냥 글씨 써져 있는 거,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총 3가지 디자인이 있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이뻐서 이걸로 샀습니다. 이게 한 9,000원인가? 아무튼 10,000원 이하였고 이거는 6,000원 정도 했었어요. 거의 다 10,000원 이하더라고요. 그래서 부담 없이 하나쯤 사도 괜찮은 정도? 그리고 약간 이벤트 하고 있었어가지고 인스타 팔로우 하면은 요 스티커를 주시더라고요. 원래 1인당 1개인데 남자친구도 시켜서 제가 2장 가져왔습니다. 귀엽죠? 알바하다 보니까 신발을 이렇게 쪼그려 앉으니까 이 신발이 이렇게 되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여기가 찢어진 거예요, 양쪽 다. 그래서 아, 신발을 사야겠다 싶어서 나이키에 가가지고 샀습니다. 제가 원래 정 사이즈가 230이거든요. 근데 230을 신어보면 이게 되게 널널하게 나왔나 봐요. 그래서 제가 이 뒤에가 되게 엄청 헐거웠어요. 그래서 25로 사이즈를 찾는데 25 사이즈는 또 어디 가도 없는 거예요. 그러다가
그 남자친구의 친구가 그 ABC마트에서 알바를 한다길래 거기를 막 갔죠. 갔는데 거기서 이제 역시나 25 사이즈는 없고 30 사이즈밖에 없었나? 그랬어요. 그래가지고 이게 발이 안 맞으니까 아, 그러면 어떡하지? 하고 주문을 해야 되나? 약간 이러고 있었거든요.
근데 이게 천호에 있다고 해서 제가 천호로 간 거예요. 그래서 천호에서 샀습니다. 이거를 얻기까지가 참 힘들었어요. 짠! 예쁘죠? 되게 기본, 되게 깔끔한 화이트예요. 약간 화이트라기보단 살짝 아이보리의 누런기가 있으면서 여긴 되게 연한 그레이 색깔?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사다가 녹색깔도 있었거든요. 근데 녹색도 또 신어봤는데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조만간 또 금전적인 여유가 있으면 사지 않을까 <laughs> 싶어요. 근데 일단은 이거 먼저 잘 신고 다니려고요. 너무 잘 샀어?
연유 많이 많이 넣어주고 여러분, 이렇게 지금 디저트까지 준비 다 했어요. 이제 라면 먹고 피자 먹고 콘치즈 먹고 이거 이거 다 먹을 거예요.
Baking some super delicious treats. So this morning's routine is going to take a guys completely gorgeous half a million followers. What does he have to be stressed out about? Great.
저 이제 밥 다 먹었고 이제 디저트 먹을 건데 요거 뽀또콩 크럼블 먹을 거거든요.
Hi! Cameron, right?
Yeah. Can I help you with something?
I'm Paget. You
Believe the word you're looking for is pony and no.
It's just taking a picture.
여러분, 저 지금 뽀또 크럼블 먹고서 약간 이건 제 취향이 별로 아니어가지고 이거 어제 사왔거든요.
Too last evening, but no, I just want you to practice getting a
이거 먹으려고요. 이거는 워낙 유명해서 다들 아시겠지만 진짜 맛있어요. 완전 추천.